안녕하세요. 벤츠 공식딜러 최영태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모델, 바로 E450 4MATIC Exclusive입니다. 이 모델은 E클래스 중에서도 X클래스에서 버금가는 옵션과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적당한 사이즈와 안정감이 있는 주행 성능이 돋보이는 차량인데요. 저도 항상 이 모델을 볼 때마다 고급스러움 속에 숨겨진 파워가 느껴져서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출고하시는 고객님께서도 저와 같은 이유로 E450 모델을 최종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뭔가 동질감이 느껴집니다. 오늘 출고하는 고객님은 서울에서 법인을 운영하고 계신 60대 중반의 대표님이신데요. 이번 차량은 사모님이 주로 운행할 차량으로 검토하셨습니다. 처음에는 S클래스와 E클래스를 두고 고민을 하셨는데 결국 너무 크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인 사이즈가 마음에 든다며 E450 4MATIC Exclusive로 최종 선택하셨습니다. 진행 방식은 보증금 40%, 48개월 저금리 리스로 결정하셨고요. 리스 승인도 빠르게 통과되어 곧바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출고 과정에서 썬팅 업그레이드를 원하셔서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로 시공해드렸고요. 전면 20%, 측후면 50%로 요청하셨는데 야간에 어두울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고객님의 강력한 요청으로 원하는 대로 시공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은 지인업체로 맡기기로 하셨다고 해서 별도 작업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제 고객님이 선택하신 E450 4MATIC X를 직접 보면서 외관과 실내, 옵션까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차량 가격은 1억 2,560만 원입니다. 외장은 블랙 컬러고요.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선택하셨습니다. Exclusive 라인은 특히 블랙 컬러가 고급스러움과 비밀스러운 느낌을 동시에 주는 것 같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보겠습니다. 벤츠의 상징인 본넷 위의 엠블럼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고 가로로 이어진 세 줄의 루버 그릴은 클래식한 벤츠의 이미지를 강조해줍니다. 이 그릴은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로 주간에도 눈에 확 들어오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양옆에는 디지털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밝기 조절과 시야 확보에 탁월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범퍼는 Exclusive 범퍼가 적용되어서 세련되면서도 강력한 인상을 주고요. 본넷의 파워돔은 입체적인 볼륨감을 더해줍니다. 측면부를 보겠습니다. 22인치 AMG 마짜휠이 장착되어 있고 외관의 스포티한 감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Flush door 핸들과 파노라마 선루프는 럭셔리한 느낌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Airmatic 서스펜션이 기본 장착되어 있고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챙겨주고 있습니다. Rear axle steering wheel은 4.5도 각도로 조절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벤츠 세단에서 빠질 수 없는 요소인 두꺼운 C필러는 벤츠 세단의 정통적인 강인함과 견고함을 잘 보여줍니다. 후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스타로고 tail lamp는 E클래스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을 잘 살려줬고 양쪽 램프가 가로로 이어지는 형태라서 차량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정말 넉넉하죠. 골프백으로 4개까지 거뜬히 수납할 수 있는 크기고 하단막을 들어 올리면 추가 적재 공간과 타이어 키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열 시트를 폴딩할 수 있는 버튼도 트렁크 양쪽에 마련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면 느껴지는 벤츠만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브라운 시트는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스트라이프 라인이 적용되어 있는 open pore wood는 ambient light와 어울려져 은은하면서도 화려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1열 시트에 앉아보면 부드러운 나파 가죽이 몸에 감싸주는 느낌이 들고요. 핸들도 같은 재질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운전석에는 12.3인치 3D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 운전 중에서도 주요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4.4인치 3세대 MBUX 시스템이 중앙에 위치해 있고 조수석 안쪽에는 12.3인치 슈퍼스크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운전사와 동승자가 각각 독립적인 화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사운드 시스템인 4D 부메스터 오디오는 마치 오케스트라의 현장에 있는 듯한 사운드를 느끼게 해줍니다. 이 외에도 벤츠하면 떠오르는 최첨단 안전 시스템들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Surround view, power closing, four zone 에어컨 등의 편의 사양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특히 2024년 유로 KNCAP 테스트에서 최고 안전 등급을 받은 모델답게 에어백 11개, 능동형 사각지대 어시스트, 차선 유지 어시스트 등 안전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은 고객님 손에 인도되는데요. 항상 안전 운행하시고요. 즐거운 드라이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E450 4MATIC X를 출고하면서 차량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최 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더욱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의 프로모션 혜택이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차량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